결국 터졌습니다. 맨유가 루벤 아모림 감독을 전격 경질했습니다. 부임 십사 개월 만입니다. 리즈전 무승부가 결정타였습니다. 현재 순위 육 위, 일 위 아스날과는 승점 십칠 점 차. 연이은 강등권 팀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챔스권도 간당간당한 상황, 더는 못 참겠다는 거죠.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보드진과의 다툼입니다. 아모림은 최근 인터뷰에서 난 코치가 아니라 매니저다라며 수뇌부를 저격했는데요. 이게 경질의 방아쇠를 더욱 당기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지긋지긋한 쓰리백 고집. 상대팀이 다 간파했는데도 죽어도 쓰리백만 쓰는 똥고집에 팬들도 이미 등 돌린 지 오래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거 기억나시나요? 아모림은 과거에 내가 실패해서 경질되면 위약금을 안 받고 나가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 과연 아모림은 그 약속을 지킬까요? 아니면 텐하흐처럼 챙길 거 다 챙겨 나갈까요? 그리고 맨유의 감독 자리는 누가 될까요? 댓글로 예측해주세요.